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vFlat 어플을 사용하여 문서를 스캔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vFlat 어플은 각종 문서뿐만 아니라 책의 내용을 스캔하는 어플로서 셔터 버튼 한 번으로 촬영에서 보정까지 한 번에 가능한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문서를 스캔하는 어플 중에서 가장 편리하고 강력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vFlat 어플을 설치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vFlat 어플을 설치하기 위해 스마트폰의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터치하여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실행하여 줍니다. 화면 위쪽에 검색창을 터치하여 나타나는 검색 화면에서 자판을 사용하여 문서 스캔을 입력한 후 자판의 돋보기 모양 아이콘을 터치하여 어플 검색 화면으로 이동하여 줍니다. 이렇게 하여 나타나는 어플 검색 화면에서 vFlat 어플 항목의 오른쪽 설치 버튼을 터치하여 어플을 설치하여 줍니다. 어플이 설치되면 열기 버튼을 터치하여 vFlat 어플을 실행하여 주도록 합니다. 두 번째로 vFlat 어플의 기본 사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vFlat 어플이 실행되면 카메라 어플과 비슷한 화면이 보여지게 됩니다. 스캔을 하고자 하는 문서가 화면에 보여지도록 스마트폰의 위치를 조정하여 줍니다. 문서의 네 모서리에 녹색의 안내 사각형이 온전히 형성된 것을 확인한 후 셔터 버튼을 눌러 사진을 촬영하여 줍니다. 사진을 촬영한 후 셔터 버튼 왼쪽에 위치한 이미지 썸네일을 터치하여 촬영된 이미지를 확인합니다. 문서의 모서리가 자동으로 잘라지는 것뿐만 아니라 밝기가 자동으로 보정되어 보기 좋은 문서 이미지가 촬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촬영된 이미지는 갤러리에 자동 저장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촬영된 사진을 갤러리에 저장하기 위해서는 화면 아래쪽에 더보기 항목을 터치한 후 나타나는 팝업 메뉴에서 갤러리에 저장 항목을 터치하여 주면 사진이 갤러리에 저장되게 됩니다. 갤러리로 이동하여 저장된 사진을 확인하여 주도록 합니다. 세 번째로 책을 스캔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홍보 전단지나 책과 같이 양면으로 되어 있는 문서를 스캔하는 경우 위에서 살펴본 방법으로 한 장 한 장씩 촬영하여 스캔하여도 되지만 양쪽 페이지를 한 번에 스캔한다면 보다 빠르게 책을 스캔할 수 있게 됩니다. 화면 좌측 상단에 사각형 안쪽에 숫자 1로 적혀 있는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나타나는 팝업 메뉴에서 두 페이지 스캔 항목을 터치합니다. 스마트폰을 움직여 스캔하고자 하는 책의 네 모서리에 녹색의 안내선 사각형이 온전히 형성된 것을 확인한 후 셔터 버튼을 눌러 사진을 촬영하여 줍니다. 사진을 촬영한 후 셔터 버튼 왼쪽에 위치한 이미지 썸네일을 터치하여 촬영된 이미지를 확인합니다. 책의 양면이 자동으로 촬영되어 각각의 페이지로 나뉘어 두 장의 사진으로 각각 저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다른 페이지도 촬영하여 주도록 합니다. 네 번째로 사진이 포함된 문서를 스캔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이나 컬러가 많이 들어간 문서를 스캔하는 경우 vFlat 어플에서 문서를 자동 보정해 주기 때문에 스캔한 결과물의 색상이 실제 색상과 다르게 나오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 자동 보정 기능을 사용하지 않게 되면 보다 효과적인 스캔이 가능하게 됩니다.
화면 우측 상단에 점 3개 버튼을 터치하여 나타나는 팝업 메뉴에서 색상 보정 항목 오른쪽 슬라이드 버튼을 터치하면 해당 기능이 사용하지 않음으로 설정이 됩니다. 검은색 팝업 메뉴 바깥쪽을 아무 곳이나 터치하여 팝업 메뉴를 사라지게 설정한 후 다시 한번 문서를 촬영하여 줍니다. 사진을 촬영한 후 셔터 버튼 왼쪽에 위치한 이미지 썸네일을 터치하여 촬영된 이미지를 확인하여 줍니다. 색상 보정 항목을 끄고 스캔한 문서는 색상이 보다 자연스럽게 촬영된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스캔한 이미지를 갤러리에 자동 저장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vFlat 어플에서 스캔한 이미지는 갤러리에 자동 저장되는 것이 아니라 더보기 항목에서 갤러리에 저장 버튼을 터치하여야만 갤러리에 저장되기 때문에 다수의 문서를 스캔하여 사용할 때에는 불편을 느끼게 될 수도 있습니다. 스캔한 이미지를 갤러리에 자동으로 저장되게 설정하기 위해 어플 화면 우측 상단 점 3개 버튼을 터치하여 나타나는 팝업 메뉴에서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 설정 버튼을 터치하여 줍니다. 설정 메뉴가 나타나게 되면 갤러리의 사본 자동 저장 항목 오른쪽 슬라이드 버튼을 터치하여 해당 기능을 사용 가능한 활성 상태로 전환시켜 줍니다. 화면 상단의 X자 닫기 버튼을 터치한 후 문서를 촬영하여 줍니다. 문서를 촬영한 후 홈 버튼을 터치하여 홈 화면으로 이동한 후 갤러리 어플을 터치하여 갤러리를 실행합니다. 사진 화면에서 방금 스캔한 문서가 자동 저장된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여섯 번째로 스캔한 이미지를 텍스트로 변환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vFlat 어플은 문서를 스캔하는 기능뿐만 아니라 스캔한 문서에 포함된 문자를 자동으로 인식하여 텍스트로 자동 변환하여 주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텍스트 변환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 셔터 버튼 왼쪽에 위치한 이미지 썸네일을 터치하여 촬영된 이미지를 좌우로 드래그하여 변환할 이미지를 선택하여 줍니다. 텍스트로 변환할 이미지를 선택한 후 화면 아래쪽에 위치한 텍스트 인식하기 항목을 터치합니다. 텍스트 인식이 자동으로 진행됩니다. 잠시 기다리게 되면 화면 아래쪽에 이미지와 텍스트를 선택할 수 있는 버튼이 나타나게 됩니다. 텍스트 항목을 터치하여 줍니다. 그렇게 되면 이미지상 글자들이 텍스트로 자동 변환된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변환된 텍스트를 문서 파일인 txt 문서로 저장하기 위해 화면 아래쪽에 더보기 항목을 터치하여 나타나는 팝업 메뉴 중에서 txt 만들기 항목을 터치합니다. 문서의 이름을 지정하는 화면으로 전환되게 됩니다. 자판을 사용하여 문서의 이름을 지정한 후 확인 버튼을 터치합니다. 화면 아래쪽에 txt 만들기 버튼을 터치하면 스캔한 이미지가 문서 파일로 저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vFlat 어플을 사용한 문서를 스캔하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